올해 초인 1월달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과 이스라엘의 이츠하크 헤르초그 대통령이 아랍에미리트를 방문 중일 때 아부다비의 주요 시설들을 목표로 하는 탄도미사일 공격이 발생했었습니다. 당시의 공격에 대하여 후티 세력이 자신들의 소행이라고 밝혔는데요. 후티 세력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2015년 2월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국제사회가 인정하는 예멘 정부를 부정하고 당시에 살레 대통령의 후임인 압둘라부 만수르 하디 대통령을 궁에서 쫓아냈었습니다. 이에 무함마드 빈 살만 당시 사우디 국방장관은 사우디아라비아 주도의 연합군을 예멘에 전개했었습니다. 결정적 폭풍 작전으로 명명된 군사작전 이후에 예멘에서 후티와의 연이은 휴전 및 개전이 반복되며 예멘은 상당한 인도적 위기에 처한 상황인데요. 후티는 지금까지 이에 대한 복수로서 사우디아라비아에 대한 미사일 공격을 수차례 수행했었으나 연합국의 한 국가인 아랍에미리트에 대한 공격은 이번이 처음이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후티 세력은 아랍에미리트를 공격을 했을까요? 아랍에미리트는 2019년 2월 연합군에서 탈퇴하겠다고 발표하였으며 대부분의 군을 연합군에서 철수시켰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멘에서 완전히 발을 뺀 것은 아닙니다. 군사적 개입 대신 주로 예멘의 홍해 연안과 아덴만을 따라 위치한 당신들의 프록시, 대리 세력들을 지원함으로써 그 영향력을 유지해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대예멘 전략은 전 세계 무역의 10%를 책임지는 홍해의 중요한 수로인 바브알만답을 포함한 중요 해역을 확보하기 위하여 대리 세력을 활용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친아랍에미리트 세력은 주로 남부 전사들로 구성된 친정부 세력들입니다. 이 가운데 가장 잘 알려진 세력은 자이언츠 여단이라고 불리우는 알아말리카입니다. 약 15,000여 명의 전사들로 구성된 알아말리카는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정부를 대신하여 싸우는 예멘 민족저항연합 YNRC의 일원이 되겠습니다. 예멘 전 대통령 알리 압둘라 살레의 조카인 따리크 살레가 이끄는 티하마 저항군과 공화국의 수호자 역시 YNRC의 일원이 되겠습니다. YNRC는 아랍에미리트로부터 모든 훈련과 자금을 지원받고 있지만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가 지원하는 친정부 세력인 남부과도위원회 STC와 자신들을 연결짓는 것을 꺼려합니다. 분리 독립을 염원하는 STC와 달리 예멘의 통합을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한편으론 표면상 하디 대통령에 대한 충성을 표방했지만 사실상 아랍에미리트의 편에 줄을 섰다고 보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평가 속에서 최근 친아랍에미리트 세력인 라말리카가 마리브에 진격한 후티 세력을 몰아내고 이 지역을 탈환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분개한 후티 세력은 자신들이 언제든 마리브를 재탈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반대 세력을 후원하는 아랍에미리트에 앞으로 지속적인 공격을 감행할 것이라고 경고했다라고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멘에는 현재 네 곳의 군사 지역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큰 네 개 군사연합은 첫 번째, 아랍연합의 지원을 받아 합법 정부를 대신하여 작전을 수행하는 국군이 되겠습니다. 그들의 장악지역은 마리브주, 그리고 남동부주 대부분, 남서부 타이츠주의 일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STC로서 그들은 임시 수도인 아덴과 인접지역 등을 통제하고 특히 아비안주에 대한 통제력을 국군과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타리크 살레 주도의 YNRC가 되겠습니다. 그들의 영향력은 후티가 일부 지역을 점령한 호데이다를 포함하는 서부 예멘 지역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이 바로 후티족이 되겠는데요. 후티 세력은 사나와 북부, 타이츠, 나머지 지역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즉, 후티족을 제외한 나머지 군사 세력인 군사 세력들은 반후티 세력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주요 세력들 가운데에서도 서로 파편화된 세력 다툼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국군의 주요 세력은 전 살레 대통령이 이끌었던 인민대표회의 소속 사단과 그다음에 무슬림 형제단이 동조하는 두 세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반후티 세력들은 파편화된 세력 전쟁을 벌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국군의 경우에는 전 살레 대통령이 이끌었던 인민대표회의 소속의 사단과 무슬림 형제단에 동조하는 중심 사단으로 갈라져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가 후원하는 세력은 약 20만 명 정도의 합법정부의 군사명령과 독립적인 결정을 내리는 다양한 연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바로 STC와 YNRC가 그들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최근 샤부아주를 놓고 후티 세력과 반후티 세력의 경합이 강화되는 현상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과거에 군사 중심 지역이 아니었었는데요. 이제는 후티가 예멘의 진정한 부가 마리브와 샤부아에서 나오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마리브와 샤부아주가 통제권을 놓고 경쟁하는 주요 지역이 된 것입니다. 마리브와 샤부아는 유전과 오일 파이프라인이 통과하는 경제적 전략 지역입니다.
특히 샤브와는 유전뿐만 아니라 바라프 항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 지역이 되겠습니다. 2016년부터 아랍에미리트의 통제를 받고 있는 이 남부 항구는 특히 가스 수출의 핵심 자산인 LNG 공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친아랍에미리트 그룹의 일부 전투원들이 이 석유가 풍부한 지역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알아말리카는 작년 12월 말에 그들의 근거지인 호데이다와 타이즈를 벗어나서 샤브와 지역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이 이동 시점이 바로 남부의 중요한 거점 지역인 바라프 항구에 대한 아랍에미리트의 통제에 비판적이었던 무함마드 살레 빈 아드유 주지사가 경질된 후 친아랍에미리트 인사인 아와드 알 아울라키 주지사가 샤브와 주지사로 교체된 뒤 실시된 작전이 되겠습니다. 석유가 풍부한 마리브와 샤브와 지역으로 전투가 이동함에 따라 타이즈와 호데이다 전투가 거의 중단되었고 남부 해안 유전 지역은 최근 몇 달간 이 지역의 통제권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의 중심 무대로 전환되었습니다. 전쟁 전 예멘 정부의 수입은 약 75% 정도가 석유에 의존적이었으며 수출액의 약 90%를 석유 수출액으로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2015년 예멘 전쟁으로 인하여 석유 생산과 수출이 완전히 중단되었고요. 그런 만큼 샤브와와 마리브에 있는 유전의 잠재적인 이점은 향후에 매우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에 현재로서는 친정부 세력과 아랍에미리트의 지원을 받는 세력들 간에 후티의 마리브와 샤브와 진격을 저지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하고 있는데 동의함으로써 각자의 의견 차이를 제쳐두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후티 세력을 막기 위해 반후티 세력의 일시적 결집이 연장된 것입니다. 현재의 전투 물결이 샤브와로 흘러온 만큼 이 지역의 경제 전쟁의 서막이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국제적으로 지원받는 합법정부의 하디 대통령이 대통령위원회의 권력을 양위하면서 예멘 문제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예멘의 망명 대통령인 하디 대통령은 4월 초에 자신의 권한을 새로운 조직인 대통령위원회에 모두 이양했습니다. 대통령위원회는 주요 정치, 사회, 군사단체의 대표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아랍에미리트의 동조적인 인물들이 타리크 살레나 아부자라우와 같은 인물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아랍에미리트와 그의 대리 세력들과 오랫동안 갈등 관계에 있어왔던 무슬림 형제단의 영향을 받는 이슬라흐와 관련된 인사 및 전 살레 대통령 정부의 인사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하디의 성명에 즉각적 환영을 표명하며 예멘 분쟁에 대한 정치적, 최종적, 포괄적 해결을 위한 유엔 주도의 후티와 협상에 착수할 것을 대통령위원회에 촉구했습니다. 반후티 세력을 연합하려는 이러한 움직임은 지난 8년간의 분쟁에서 탈출구를 찾고자 하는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의 의도와 맞닿아 있습니다. 사우디가 주도하는 연합군의 예멘 전쟁 개입은 오랫동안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미국 의회는 비인도주의적 상황을 이유로 리야드의 무기 판매를 차단하려고 하였으며 바이든 신행정부는 예멘 전쟁에 대한 미국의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항간에 떠도는 하디 대통령의 사임에 대하여 사우디아라비아의 입김이 작용했다라는 의혹은 후티와의 협상을 이끌어내 예멘 문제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의도와 달리 하디가 그 역할을 수행해주지 못하고 그동안 걸림돌로 작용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는 명목상 같은 편을 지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멘 남부 지역은 하디 충성파와 STC라는 두 파벌 간 영토 통제를 둘러싼 충돌에 휘말려 왔습니다. 특히 2019년 아랍에미리트가 연합군에서 탈퇴하며 사실상 연합군 세력이 사우디아라비아만 남게 된 상황에서 장기화된 전쟁에 연합군들은 지쳐갔었습니다. 연합군이 작년 말 호데이다에서 갑자기 철수하여 샤부아 지역으로 이주하자 철수한 빈자리를 후티 세력이 메꾸며 당시 발생한 전투로 6,000명 이상의 주민들이 실향민으로 전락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연합군들의 군사적 피로감이 커지며 나오는 오판에서 기인했다라고 분석 가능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랍에미리트와의 불협화음에 일시 귀를 막고 급박히 퇴로를 모색하는 동안 아랍에미리트 대리 세력을 통한 침투는 더욱 견고해져 가고 있습니다. 샤브와의 알아말리카의 이동은 최근 마리브 점령에 전력을 집중하고 있는 후티의 움직임을 저지하겠다라는 명분이 앞서고 있지만 실제로는 샤브와에서 친정부군과 친아랍에미리트 세력이 싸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만큼 향후 이 지역이 분쟁 지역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새롭게 출범한 대통령위원회 8인의 구성은 샤브와에 집결된 경제전쟁의 축소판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그러므로 예멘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